자, 언더아머 글러브, 아, 내야 글러브인데 이 모델은 이제 십자 웹이고 이제 일본에서 일본 모델로 출시된 내야 글러브인데 라벨이 이렇게 실리콘으로 처리가 되어 있죠. 이거는 이제 제조국은 중국이고 중국에서 제조, 제조된 언더아머 글러브 중에서는 제일 인기 있던 모델이에요. 이제 저희가 판매를 했다가 이 웹의 끈수리랑 이제 밸런스 어, 작업이 들어와서 작업을 하고서 이제 어, 마지막 완성을 하려고 하는 글러브인데, 이제 글러브가 이렇게 끈 수리할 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뭐냐고 그러면, 아무리 이게 끈의 밸런스 때 끈을 연결하는 밸런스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어쨌든 간에 새로운 끈으로 아무리 좋은 밸런스로 끈을 잘 부착한다고 하더라도, 그러니까 조립을 잘 한다고 하더라도 가죽은 이미 많이 사용하던 글러브이기 때문에 부드러워져 있고요. 끈은 아무리 오일을 먹이고 작업한다고 하더라도 어, 끈 자체는 굉장히 어, 탄탄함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특히 이거, 이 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글러브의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십자웹에 이쪽에 끈이 달려 있고 요 끈을 부착했는데 이제 이쪽 부분이 탄탄해져 있기 때문에 반대로 상대적으로 이 탄탄한 웹에 비해서 원래 웹이 부드럽고 손바닥이 탄탄해야 되는데 이제 잘 길들여져 있고 사용한 흔적이 많은 글러브이기 때문에 이 가죽은 손에 맞게끔 잘 부드럽게 작업이 돼 있는 반, 자, 작업이 돼 있는 반면에 이 끈이 부착된 이쪽 부분은 굉장히 새 끈이기 때문에 탄탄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제 길들이고 나서 꼭 해줘야 되는 작업 중에 하나가 좋은 밸런스로 끈을 끼우는 작업과 동시에 이 끈을 많이 만져줘서 끈의 어떤 유연성도 주고 길들이는 작업을 진행하듯이 이 끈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작업이 좀 필요해요. 그래서 이제 어떤 길들이는 작업을 하는 것처럼 글러브에 대해서 전체적인 관리와 함께 말털 브러쉬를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글러브에 oiling을 해주고요. 좀 손등 쪽은 안 해준 부분이고 이 손바닥은 좀 얇은 느낌으로 브러쉬에 묻혀서 충분히 닦아주면 이, 브러, 이 말털 브러쉬의 브러쉬와 이 브러쉬가 이 가죽의 표면을 마찰하면서 열이 생기면서 이제 가죽이, 가죽의 이 오일 성분이 잘 흡수되게 되는 거죠. 그럼 어떤 찰짐과 광택이 생기면서 또 지, 지금 글러브를 만지고 있는 이 공간의 온도가 좀 따뜻하게 유지되고 있는데, 어, 이게 가죽 성분은 이렇게 차갑게 되, 이렇게 이 겉의 온도들이 차갑게 되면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에 글러브들이 겨울에는 딱딱해져요. 근데 이렇게 좀 따뜻한 온도를 유지하고 oiling을 하고 이렇게 브러쉬를 이용해서 마찰력을 주게 되면 글러브가 조금씩 부드러워지면서 가죽의 어떤 보습이나 윤기가 생기고, 그리고 이 글러브가 가지고 있는 패턴대로 이렇게 날씨가 추워지면은 이 손바닥이 컴파운드가 뭉치게 되는데, 그러니까 굳고 뭉치게 되는데, 어, 가장 좋은 방법은 컴파운드를 제거하고 새로 발라서 잘 펴서 그 손에 어떤 감각이 있게끔 만들어내는 게 제일 좋지만, 뭐 그런 작업을 다 할 수 없을 때는 좀 따뜻한 곳에서 이 쉐이퍼를 이용해서 손바닥을 쳐주는 것만으로도 이 컴파운드가 어, 어느 정도 녹아있는 상태에서는 잘 움직이기 때문에 어, 좋은 구조를 갖게 되죠. 그리고 웹의 어떤 유연성을 갖고 이 가동이 되기 위해서 가동 범위를 잡아주면서 이렇게 웹을 때려주게 되면 이 끈에도 어느 정도 지금 충분히 오일이 먹어 있는 상태고, 그래서 어느 정도 조작성이 좋은 글러브의 상태가 돼요. 이 끝에. 그리고 끈에 충분히 어떤 유분이 그 함유되고 있어야지 이 끈에 탄력이 생기면서 끈이 쉽게 끊어지지 않고요. 그래서 이렇게 작업이 되었고, 이렇게. 그래서 이제 끈 끼는데 굉장히 중요한 게, 끈을 대충 끼면은 어, 그걸로 끝이 아니라 이렇게 아무리 끈을 잘 껴도 내가 사용하던 처음의 상태로 글러브가 돌아가기는 되게 쉽지 않아요. 아, 그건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근데 최대한 좋은 형태로 원래 끼고 있는 글러브에 가깝게 어, 끈의 어떤 밸런스를 맞추고 끈 쪽에 좀 부드럽게 작업을 하고 해서 사용하다 보면 이제 나중에 돌아가게 되는 거죠. 네. 이렇게 네, 글러브는 어, 좋은 글러브를 고, 구매하고 고르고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이렇게 관리해서 잘 사용하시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를 이야기하기 위해서 이렇게 설명해 드렸어요.